어, 조용해. 자, 먼저 봐주신 선수는 K저그입니다. K, 아니, 비수 선수입니다. 비수 선수가 현재 라데온의 일곱 시에 위치해 있고요. 빌드는 자, 이거 구십일 게이트거든요. 구십일 게이트입니다. 일곱 시에 있는 지금 비수 선수 구십일 게이트, 이 게이트가 구 게이트에 지어졌거든요. 자, 이에 맞선 K저그입니다. K저그 선수는 구투를 선택했고요. 이제 지금 spawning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빌드는 조금 갈렸어요. 근데 일단 이쪽에 지금 상당히 좀 공격적인 포지션을 먼저 준비한 것이 비수 선수이기 때문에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쪽은 구투기 때문에 어쨌든 링은 상당히 좀 많이 나거든요. larva를 어쨌든 조금 가난하긴 하지만 larva를 상당히 좀 많이 쓸 수 있다는 장점으로 요즘에 예전에 좀 썼던 전략인 것 같은데 과연 어떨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zealot 출발하고 있고요. 자, 앞마당 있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K저그 선수 상대방이 진영을 모르고 빌드조차도 몰라요. 자, 인제 봤죠? zealot이 떠나는 걸 지금 봤습니다. 근데 아까 말했던 이 빌드의 장점, larva를 상당히 좀 많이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거든요. 어쨌든 조금 가난하게 앞마당은 펼치긴 하지만 그만큼 앞마당 처리가 빨리 펴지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larva를 그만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자, 자, zealot, 자, 이 probe 여기까지 하면 조합 세 개거든요. 자, probe 생산도 안 합니다. 자, 요거를 지금 드론이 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웬만하면 sunken을 하나 짓고 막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자, 뒤쪽에다 일단 sunken 하나 creep colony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삼 hatchery를 지었을 거라 생각하고 좀 가고 있는데 삼 hatchery 지역이 지금 hatchery가 없어요 지금. 자, 일단 취소하고 앞쪽에 다시 한번 creep colony 건설. 자, 비선수 상대방이 트리플을 펼쳤을 거라는 지금 예상하에 지금 트리플 지역 갖고 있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죠 여기에 지금. 자, 오히려 바로 갔으면 조금 기회가 생길 뻔 했는데 지금 K저그 선수는 자, 트리플을 펼치기보다는 자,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링쇼브의 느낌이 살짝 나긴 하는데, 자, 비선수 probe 생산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어씨 뭔가 이상하다 라고 생각돼서 지금 바로 일단 앞마당에 넥서스 먼저 건설을 해주고 있는 비수 선수입니다. 자, 일단 병력 전부 다 빼요. 자, 일단 링발업 찍었어요. 링발업 찍고 가스 전부 다 뺐죠. 링발업입니다. 링쇼브예요. 자, 이거 zealot들이 줄을 잘 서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자, 이거 zealot 한 마리 돌아가는 거에 지금 저글링 너무 많이 보여주면 상대방이 ling 좁으라는 거 의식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입구 좁혀놓습니다. 근데 이게 입구가 좁혀놨다고 만사가 아니거든요. 이쪽으로 저글링이 zealot 못 나오게 오히려 막고 이 게이트를 깨버리고 순식간 게이트가 깨져버리면 ling이 쏟아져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거 zealot 하나 잘 좀 간수해야 되겠죠. 어차피 저글링 많다는 걸 봤습니다, 지금 비수 선수도. 자, 그래서 일단 probe 더 나오죠. 자, 외곽부터 이제 게이트 공격하기 시작할 거거든요. 자, 네 마리 공격해주면서 나오면 이거 싸먹겠다. 자, 이거 자, photon cannon. 자, 이거 지금 진영 자체가 비수 선수가 별로 좋진 않긴 해요. 지금 진영 자체가. 자, 게이트 깨지거든요. 자, ling 바로 됐어요. ling 바로 됐어요. ling 바로 됐어요. 자, 캐논 깨지고, 자, 이거 이러면은, 자, 순식간에 깨졌죠. 자, 아, probe가 또 너무 늦게 나왔어요, 지금. 아, 비수 선수 지지를 선언하면서 K저그 승리하면서 구삼통닭 삼 대 영으로 매치 포인트까지 따라오게 됩니다.